임대차 계약의 갱신의 효력이 발생한 경우 임차인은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언제든지 계약의 해지 통지를 할 수 있고 해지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하며 이는 계약 해지의 통지가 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 중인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주택임대차에 관하여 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후 계약 해지 통보 시 네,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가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갱권 행사후 해지 대법원 판례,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후 계약해지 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선고 이천이십삼 다 이오팔육칠이 판결. 자, 질문. 변호사님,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경우 계약갱신 후 임차인이 계약 해지할 경우 해지의 의사표시가 임대인에게 도달할 경우 삼 개월 후 계약은 해지되나요? 예, 맞습니다. 갱신된 계약은 네, 계약 해지의 의사표시가 임대인에게 도달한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 해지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관련 조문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임대인은 임차인이 제육 조 제일 항 전단의 기간 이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제사 항 제일 항에 따라 갱신되는 임대차의 해지에 관하여는 제육 조의 이를 준용한다. 제육 조의 이 제일 항 제육 조 제일 항에 따라 계약이 갱신된 경우 같은 조 제이 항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제이 항 제일 항에 따른 해지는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네, 대법원 판례 함께 보시죠. 대법원 판례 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선고 이천이십삼 다 이오팔육칠이 판결. 임차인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에 따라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하면 임대인에게 갱신 거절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 한 임대인에게 갱신 요구가 도달한 때 갱신의 효력이 발생한다. 갱신 요구에 따라 임대차 계약의 갱신의 효력이 발생한 경우 임차인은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언제든지 계약의 해지 통지를 할 수 있고 해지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하며 이는 계약 해지의 통지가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되기 전에 임대인에게 도달하였더라도 마찬가지이다. 이 사건 통지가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되기 전에 피고에게 도달하였다고 하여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되기를 기다려 그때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이 사건 통지에 따른 해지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네, 대법원 판결을 주요 부분을 발췌독하여 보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네, 그렇습니다. 결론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는 주택의 임대차의 경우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계약이 갱신되면 그 갱신된 계약은 임차인의 해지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즉, 임차인의 해지 통지가 임대인에게 도달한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그 갱신된 임대차 계약은 해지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선고 대법원 이천이십삼 다 이오팔육칠이 판결을 중심으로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후 임차인의 해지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 해지 효력이 발생한다는 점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가 있으십니까? 네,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네, 건물 명도 소송, 네, 부동산에 관한 명도 소송, 공유물 분할 소송 등, 네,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가 있으시다면 전국 어디서나 공이 오사오 팔이칠이로 전화 주시면 네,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가 전화를 받겠습니다. 여러분, 권충선 변호사를 선임하시고 네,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 깔끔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